오늘 아르두 옷 입었어요. 군살이 많이 빠졌죠? 안녕 여러분, 운동 왔습니다. 추석 끝나고 왔거든요. 근데 좀 많이 먹어가지고 살이 좀 쪘어요. 배가 조금 나왔어. 나는 좀 뺄 수 있는 그런 급식을 하다가 이 제품 갖고 왔어요. 푸응에서 나온 요즘 핫한 푸응 팻버닝 프로, 푸응 푸응 나이트 버닝 프로예요. 해밍턴 그 연예인이 십오 킬로그램 뺀 제품인 거예요. 단기간에 딱 뺄 수 있을 것 같아서 이 제품을 먹어보려고 하네요. 길게는 아니고 딱 십 일 정도 생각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십 일 동안 딱 먹고 체중 감량을 목표를 하고 있습니다. 제품은 이제 하루 세 번 식사 후 한 캡슐 먹는 제품이거든요. 나이트 버닝이라고 이제 잠들기 전에 하나를 먹는데 사백 칼로리를 빼준대요. 자면서. 먹기 전에 좀 보여드리자면 진짜 신기한 게 이렇게 제형이 완전 말캉말캉한 젤리 제형처럼 돼 있거든요. 알고 보니까 이 클렌징 오일, 클렌징 오일이 안에 들어가 있어가지고 그 씨엘에이 성분이 그 먹으면 이, 이 노폐물을 싹 이렇게 갖고 배출을 해주는 그런 성분이더라고요. 네, 천오백 밀리그램의 그 씨엘에이가 들어가 있네요. 이 푸응 팻버닝 그 처음 나왔을 때 사십이 연판을 하면서 아주 성공적으로 나왔었나 봐요. 근데 이 프로는 이번에 리뉴얼 업데이트 되면서 함량을 엄청 높이고 효과가 좋게 나왔다고 합니다. 또 이렇게 먹고 운동을 가보겠습니다. 좀 했대 이런 정도로 하고 갑니다. 그러면 안녕! 고맙습니다. 이제 구월 끝자락 마지막 운동 화이팅! 저녁 먹고 왔거든요. 그래서 이제 오늘 아침 점심 먹었고 저녁 먹고 운동하려고 합니다. 하, 오늘 월요일이라 힘이 별로 안 나는데 어떻게 그래도 해야지.
오늘 아르두 옷 입었어요. 역시 편한 옷 입고 싶을 때는 아르두가 최고야. 최고야. 끝! 두 시간 했어요. 두 시간 딱 하고 갑니다. 뭐 했냐면 스트레칭 월주로 한 시간 했어요. 스트레칭을 한 시간 했어요. 그다음에 상체 운동 좀 했고, 그다음에 러닝머신 하고 갑니다. 하체는 내일이나 모레 와서 또 하려고요. 파이팅! 안녕. 운동 왔습니다. 오늘은 퇴근하고 왔어요. 요즘 좀 컨디션이 좀 좋아진 것 같아요. 시간을 절약하기 위해서 퇴근하고 바로 튀어왔습니다. 운동복 챙겨가지고 바로 오면 시간 단축을 할 수 있거든요. 만사가 귀찮아요. 에. 오늘은 하체 운동했어요. 어제 상체 해가지고 상체에서 좀 하체를 오늘은 좀 했습니다. 또 단백질도 먹고 또 푸응도 먹고 이것저것 먹으면서 좀 관리를 했는데 아주 몸이 가벼워요. 여름에 봅니다.
안녕 여러분. 안녕. 운동 왔습니다. 이번 주 제가 십 일 동안 지금 팻버닝 같이 먹으면서 운동도 열심히 하고 있거든요. 왜냐면 어떻게 됐든 다이어트가 지금 목적이고 좀 살을 좀 가-, 몸을 가볍게 하고 싶어가지고 어, 팻버닝 같이 먹으면서 운동도 병행을 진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십 일 동안 이제 십 일이 지나가지고 후기를 이제 최종적으로 얘기를 하고 싶어서 켰습니다.
기초대사량이 높으면 많이 먹어도 살이 안 찌잖아요. 나이트버닝 프로가 자는 동안에 사백 칼로리나 태워준다고 해요. 그래서 지금 자기 전에 한 알을 먹고 자보려고 합니다. 이 한 알에 기초대사량을 높여주는 잔티젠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최대 함량으로 들어가 있대요, 여기에. 그러니까 너무 성분이 너무 좋은 거죠. 먹고 자면 막 몸이 후끈후끈거리고 열이 오르는데 확실히 다음날 몸매가 달라져 있어요. 완전 추천합니다.
같이 먹으면서 운동까지 병행을 하니까 너무 좋더라고요. 확실히 몸도 되게 가벼워졌고 뭔가 이 딱 지방 낀 느낌이 확실히 사라져요. 그래서 약간 배도 그렇고 이 팔 쪽도 그렇고 확실히 얄쌍해진 느낌? 그런 느낌이 듭니다. 여러분들도 이번 추석에 막 많이 드시고 폭식하셨던 분들, 그리고 평소에도 보통 되게 많이 드시는 분들한테 이 세트 정말 추천해보고 싶어요. 운동을 가보겠습니다.
진짜 군살이 많이 빠졌죠? 확실히 이런 군살, 옆구리살 이런 게 많이 빠졌어.
오늘 스트레칭 위주로 슉슉하고 네, 상체랑 하체 운동 조금 늘려주고 어, 제 몸, 이렇게 몸, 몸바디, 몸바디, 눈바디, 눈바디를 체크를 하면서 군살이 확실히 이렇게 들어간 느낌, 그러니까 딱 달라붙은 느낌. 너무 좋아. 어, 그래서 이거를 잘 유지하도록 노력을 또 해보겠습니다.
음, 너무 기분 좋아졌어요. 운동하니까. 진짜 운동하면 이렇게 기분이 확 확 확 좋아진답니다. 운동 진짜 열심히 했다. 저 가볼게요. 안녕.